재판소 쪽으로 소리가 들리도록 다 같이 십 초간 함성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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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즉시 석방! 즉시 석방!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예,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이 왜 탄핵이 무효화되어야 되느냐, 이게 있잖아요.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이후에 지금 두 달 지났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삼일에 어, 비상계엄이 선포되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몇 퍼센트인지 기억하세요? 십칠 퍼센트입니다. 십칠 퍼센트. 언론이 옳거니 잘 걸렸다, 십칠 퍼센트다 마구 조져댔는데 지금 몇 프로입니까? 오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두 달 사이에, 두 달 사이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드라마 보시고 계시는 거죠? 어? 완전히 드라마죠, 이거. 자, 두 달 전에 야, 윤석열 대통령 이제 파면되겠다 싶어가지고 그쪽으로 줄을 빨리 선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 중에 공직자들이 많습니다. 이 유튜버 여기 많이 오셨는데 이 유튜브 보시는 대한민국 공직자 여러분, 엉덩이 딱 붙이고 가만히 앉아있어! 어디 눈치 살살 돌리면서 조기 대선 이야기하니까 좋아가지고 그쪽으로 줄 섰다가는 끝장나는 거죠. 지금 두 달 사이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대통령 지지율이 출렁이고 국민 민심이 급변하면서 우리가 알게 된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비상계엄의 효과인데, 소위 말해서 간첩들이 다 드러났어요. 그동안 눈치 살살 보면서 외국 세력들하고 손잡고 대한민국을 야금야금 먹으려고 했던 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로 화들짝 놀라가지고 다 드러났죠. 그래서 혹자는 계몽령이라고 합니다. 계몽령. 자, 그런데 지금 헌재에서 탄핵심리 육 차 변론이 오늘 오전부터 벌어지고 있어요. 오늘 하루 종일 합니다. 왜 하루 종일 해요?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이자들이 빨리 끝내려고 하는 거예요.
재판을 어떻게 하루 종일 해. 팔 년 전 박근혜 대통령은 그냥 완전히 사람 잡았습니다. 그거. 그런 식으로 그 인권도 없습니까? 자, 오늘 저기에 들어가 있는 증인들이 누구냐? 곽종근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곽종근이 누구죠, 여러분? 육군 특전사, 특전, 특전사 사령관입니다. 별 세 개입니다. 별 세 개. 별 세 개면 여러분 계급이 어느 정도 되냐면요, 차관급 이상이에요. 대한민국 육군사관학교에서 여러분들이 내신 세금으로 학교 다 공짜로 보내주고 연필도 사주고 생활비까지 줬어요. 그리고 졸업하자마자 자동 취업이 됐어. 대한민국 육군 소위로. 그래서 그 과정을 거쳐서 별 세 개를 달았어요. 그럼 이 자는 누구를 위해서 충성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충성해야 되죠? 근데 이 자가 거짓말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 자가 거짓말을 어떻게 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이 나고 나서 지금 오늘 들어가서 탈탈 털릴 거예요. 아마. 빤스 빼고는 다 털릴 거예요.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묻습니다. 이틀 전에 국정원 해외 담당 일 차장 홍창근이, 홍, 홍장원이 탈탈 털렸죠? 네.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거 어떻게 털린 건지. 곽종근 이야기를 할게요. 곽종근의 군 시절 상관이 누구냐면 민주당 김병주 의원입니다. 그러니까 김병주가 불렀어요. 내 유튜브에 출연해. 그래서 출연을 하러 갔어요. 갔는데 거기 옆에 누가 앉아 있었냐? 민주당 박선원 의원이 앉아 있었습니다. 박선원은 또 누구냐? 여러분들 이게 누가 누군지 잘 아셔야 됩니다. 드라마를 보시면은 저게 나쁜 놈인지 저게 착한 사람인지 알아야 됩니다. 박선원은요, 본인이 대학 다닐 때 주체사상 조직의 모태가 되었던 삼민투라는 조직이 있었습니다. 팔십 년 중반에 삼민투 위원장을 했어요. 그래서 삼민투 위원장을 하면서 미문화원 점거 사건을 일으켜서 이 년 동안 감옥에 갑니다. 그럼 군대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군대는 안 가지. 감옥 갔습니다. 그런데 이자가 언제 시작을 하느냐, 활동을. 노무현 정부 때 청와대 행정관을 합니다. 그런데 당시 국정원장 김승규 원장이 일심의 간첩단 사건을 조사하면서 박선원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박선원 등등 수사를 해야 되겠다고 노무현 대통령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런 언론 보도가 있어요. 이건 제가 지어낸 이야기 아닙니다. 그랬더니 노무현 전 대통령이 어떻게 하느냐, 김승규 원장을 잘라버립니다.
박선원은 살아남고, 그래서 이 박선원이 살아남아서 문재인 때 뭘 하느냐? 국정원 기조실장을 합니다. 국정원 기조실장은 국정원 내부의 예산과 인사를 통제하는 실세 중에 실세입니다. 이런 자에게 국정원 기조실장이라는 자리가 넘어갔어요. 그리고 거기서 또 승진합니다. 국정원 해외 담당 일 차장까지 합니다. 이 사람, 이 박선원의 후임, 후임이 누구냐면 홍장원이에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박선원하고 김병주가 곽종근을 중간에 딱 앉혀놓고 유튜브를 하면서 뭐라고 하느냐. 그때 상황을 이야기해봐라 이랬더니 곽종근이 뭐라고 하느냐. 국회 안에 있는 인원들을 빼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요. 그게 제이티비씨 뉴스에 제일 먼저 나옵니다. 왠 줄 아세요? 제보를 하거든요. 여기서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인원이란 말은 군대 용어입니다. 인원. 인원이란 말은 사령관의 자기 통제하에 있는 사병을 말할 때 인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원이란 말도 나오죠. 요원이라는 말은 하사, 중사, 상사, 원사, 부사관을 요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곽종근이는 처음에 인원을 빼내라고 했어요. 요원요. 사병과 하사관이 섞여 있었기 때문에 민간인들하고 같이 있으면 불상사가 날 수 있다. 이래서 인원 요원을 빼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고마를 탁 잡아가지고 박선원이 요자가 뭐라고 말을 바꾸느냐. 국회의원 말이죠. 이렇게 바꿉니다. 말을. 그러니까 곽, 곽종근이 멍하게 예 이래버립니다. 그래서 그게 언론에 릴리즈 되면서 십이월 초에 비상계엄 직후 십이월 육일, 칠일에 언론 보도가 일제히 어떻게 되느냐. 계엄군이 국회의원들을 전부 끄집어내라고 시켰다. 이런 가짜뉴스를 만들어냅니다. 얘들은요, 기본적으로 사기, 기만, 거짓말, 가짜뉴스, 폭력, 이게 기본이에요. 대한민국 좌익 성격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해방 이후 남로당 성격이 다 그런 거예요. 가짜 돈 만들어낸 사건 아시죠? 위폐 사건 이런 거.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그래서 누가 가짜 뉴스를 하는지를 계속 예의주시해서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런데 곽종근이 오늘 들어가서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도착하기 전에 뉴스 보도가 났습니다. 곽종근이 밑에 있는 칠공칠 단장 김현태 대령입니다. 대령. 여러분 대령이면 계급 높습니다. 김현태 단장이 뭐라고 했냐면은 정치인 빼내라는 지시 받은 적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럼 누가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곽종근이 거짓말쟁이. 완전히 빤스 빼고 다 틀립니다. 오늘 안에서 탈탈탈 틀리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거짓말을 하면은 또 거짓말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인원, 요원이 국회의원이 되었고 그걸 박선원이 김병주가 유튜브를 통해서 퍼뜨리고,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국민의힘 임종득 의원이라고 있어요. 임종득 의원이 며칠 전 곽종근을 국회 내란 특조에서 또 탈탈탈 텁니다. 어떻게 털었느냐? 회의실 가서 휴식하는 동안 민주당 사람 만났죠? 이렇게 물어봅니다. 대답을 안 해요. 거기 누가 나타나느냐? 박범, 박범계 만났죠? 이렇게 됩니다. 민주당 박범계 의원 알죠? 고등학교 때 뭐 일진 주먹 좀 썼다는 사람, 박범계 법무장관 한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한테 임종득 의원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박범계가 이야기하는 대로 녹취해도 된다. 제이티비씨 제보하겠다. 이게 사인해라. 요런 이야기 했지요? 라고 임종득 의원이 물어봐요. 그랬더니 곽종근이 말을 못해요. 그래서 제이티비씨가 그날 방송이 어떻게 나가느냐? 정치인을 잡아, 잡아서 빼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대한민국 가짜뉴스의 기획과 생산, 유통, 확산 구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두 달 만에 거짓말이 탄로났어요. 자, 오늘 저기 들어가면 탈탈 털리게 돼 있습니다. 자, 곽종근 빤스 빼고 전부 탈탈 털어냅시다! 털어냅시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혈세로 학교 다니게 해줬고 월급 줬고 직장 구해줬는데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헌법을 위해서 충성하지 않고 정치권에 줄대어서 거짓말하고 대한민국을 혼란으로 몰아넣는 이 곽종근 집에 보내야 되겠죠? 그동안 국민들한테 받은 혈세 전부 뱉어내시기 바랍니다. 구상권 청구해야 돼요. 구상권. 물건이 하자가 많아서 리콜을 시켜버려야 돼요. 홍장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홍장원은 어떻게 또 거짓말을 하느냐? 홍장원이 계엄 사태 이전 전후로 인사경질을 당할 가능성이 컸습니다. 그래서 조태용 국정원장이 대통령에게, 윤석열 대통령에게 건의를 했어요. 이틀 전에 그, 어, 헌재 심리에서 대통령 직접 이야기했어요. 조태용 국정원장이 홍장원이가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서 좀 경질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더니 대통령께서 어, 그러면 원장께서 알아서 하시라고 어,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앙심을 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또 이자가 말을 지어냈느냐.
정치인 전부 잡아가야 된다고. 체포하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근데 지금 이틀 전에 또 탈탈 털렸죠. 응? 그거 대통령한테 들은 게 아니고 방첩사령관이 어쩌고 저쩌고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걸 보다 못한 정형식 재판관이 딱 찍어서 물어봅니다. 뭐라고 했죠? 검거 요청, 검거 지원 요청, 이 왜 말이 달라? 홍장원이 지금 다 탈탈 털렸어요. 홍장원은 언론 보도에 따르면 싱가포르에서 국정원 블랙요원 시절에 공작금을 한 백억 원 횡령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자들이 지금 대한민국 요소 요소에 딱 붙어서 밥 먹고 있다가 비상계엄이 터지고 윤석열 정권 탄핵 사태가 터지니까 다 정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왔어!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 자들을 정말 벌 주셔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뭐냐? 나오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두 달 전 지지율이 십칠 퍼센트였죠. 그때 언론이나 야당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끝났다 이거. 그런데 계엄이 선포되고 며칠 만에 지지율이 더 내려갔어요. 그러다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안 일, 이 차, 이 차까지 통과되고 체포가 되면서 지지율이 급상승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덕수 총리 탄핵이 되면서 더 올라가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된 그날 아침 기억나십니까? 일월 십오일 영하 십 도를 오르내리는 그 발가락이 얼어가지고 그 난리를 칠 때 그 일이 체포영장이 집행되고 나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까지 뚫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윤석열 대통령은 승부사입니다. 이분은 서울구치소 안에서, 지금 서울구치소가 관저예요. 대통령 관저입니다. 서울구치소가. 그 관저 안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지지율을 끌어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벌써!
대한민국 정치인들, 특히 국민의힘 국회의원 백팔 명 중에 관저 앞에 나왔던 이 차 영장 집행할 때 관저 앞에 나왔던 삼십여 명 오케이 인정해 줄게요. 나머지 칠십여 명 좀 어디 갔어요? 이 자들이 돌아다니면서 지금 한다는 이야기가 조기 대선, 조기 대선 이런 이야기 하죠. 조기 대선이 아니라 조기 총선이지!
맞습니다.
그러면서 삽질하고 있고, 조중동을 포함한 레거시 미디어들은 전부 조기 대선, 조기 대선 이야기합니다. 아주 얍삽한 짓을 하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이 순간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뚫고 지금 아마 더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 저는 기본적으로 육십 퍼센트까지 간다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헌법재판관들은 국민이 직접 선출한 선출 권력이 아닙니다. 임명 권력이에요. 임명 권력. 대통령이 임명한 임명 권력이에요.
맞습니다. 네네.
대통령은 국민 여러분이 뽑은 대한민국 선출 권력의 최고봉입니다.
벌써!
국민 시키는 대로 해야 됩니다.
벌써!
그래서 지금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등 우리법 연구회 좌파 법조 카르텔들이 움직이면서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가 사달이 났어요. 지금 사달이. 절차적 흠결이 발견되어 가지고 삼월 중순까지는 윤석열 대통령 사건 심리가 계속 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훈시 규정으로 육 개월 정도까지 할 수 있습니다. 백팔십 일. 즉 십이월 십사일 날 이 사건이 여기에 접수됐기 때문에 유월 십사일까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리 사건은 기본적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이에 이재명은 어떻게 되죠? 이재명은 깜빵이죠. 깜빵이고 십 년 동안 피선거권이 제한되어서 대통령, 국회의원, 지방자치단체에서 못 나옵니다. 그러면 민주당은 아마 붕괴될 거예요. 지들끼리 또 이합집산을 해서.
아니 잠깐만, 저기 이 피디님 질문이 있어요.
자,
말을 끊어서 죄송한데 그 국정원장님께서 저 홍장원이가 이재명에게 전화를 하라, 이거 아십니까?
예.
보도 있었죠. 그걸 좀 해명 좀 하시죠. 네.
그건 왜 전화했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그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왜 홍장원한테 그럼 전화를 했느냐? 전화한 건 맞습니다, 여러분. 일 분 몇 초 돼 있어요. 근데 이틀 전 심리에서 대통령께서 직접 이야기하셨어요. 조태용 원장이 미국 간다는 소리를 듣고 미국 가 있는 줄 알고 홍장원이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국정원 잘 지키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그 다음날 보니까 만났어요. 조태용 국정원장을. 어, 그래서 왜 여기 있냐고 하니까, 아, 제가 내일 미국으로 갑니다. 근데 어, 홍장원이가 사실은 어떠한 인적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느냐는 사실 출신 고등학교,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 중에 국정원 출신들이 좀 있죠. 이 사람들하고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여기 인근에 있는 고등학교 출신들이거든요. 제가 어느 고등학교라고는 이야기 안 합니다. 인근에 있는 고등학교 출신들 네트워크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홍장원이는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대위 때 국정원으로 넘어옵니다. 군 적응을 잘 못했는지 그때 국정원으로 넘어와서 블랙 요원으로 활동을 해요. 그래서 싱가포르 가서도 그런 사건이 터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을 좀 정리를 드리면 우리 국민들이 할 일은 뭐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끌어올리는 겁니다. 근데 여론 지지율은요, 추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십칠 퍼센트 바닥에서 오십일 퍼센트 뚫었기 때문에 이 힘으로 계속 밀고 가면 육십 퍼센트도 뚫을 수 있습니다.
벌써!
그래서 제일 전선 헌법재판소 안에서 벌어지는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벌이는 저 제일 쟁송전선이 치열하게 전개되면서 윤석열 대통령부터 거짓말하는 자들의 팩트를 다 박살내고 있죠.
네.
저기서 윤석열 대통령이 한 달 전에 하신 말씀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다고 말씀하셨죠. 엠비씨는 국민과 함께 싸우겠다고 자막 사고 냈지만 일부러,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울 것이다. 지금 싸우고 계시죠? 네. 자, 그럼 우리는 어디서 싸워야 되느냐? 바로 집회 현장에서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벌써!
여기에서 집회 현장을 스쳐가시는 국민들에게 탄핵 무효 대통령 즉시 석방이라는 구호를 외치고 여론조사 오면 잘 대답하시고 내가 보는 유튜브, 내가 보는 에스엔에스 계정이 있으면 옆에 친구들, 친척들에게 다 보내고 이렇게 해서 대통령 지지율을 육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할 일입니다, 여러분.
벌써!
그렇게 되면 절대 윤석열 대통령 손 못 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은혁이를 왜 저렇게 졸속적으로 해서 데리고 오려고 하느냐. 지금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 중에 이미 자기들 계산으로는 다섯 명이 확보되어 있는 겁니다. 네 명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해야 된다고, 파면해야 된다고 이야기한 네 명 있죠. 이미선, 정계선, 문형배, 정정미, 요 네 명이 이진숙 방통위원장 파면시켜야 된다고 했죠. 이 자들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에서 뭐라고 할 가능성이 큽니까? 파면시켜야 된다고 할 가능성이 크죠. 자, 숨겨놓은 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마은혁이만 들어오면 그게 여섯 명이 됩니다. 대통령을 파면시키려면 헌법재판관 여섯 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자들이 이 난리를 치는 겁니다. 이거 막아야 되겠죠?
맞습니다.
막아야 되겠죠? 이틀 전 문화일보 허민 기자가 칼럼을 썼어요, 여러분. 이 칼럼 내용을 꼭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팔 년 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 때 헌법재판관이 여덟 명이었거든요. 그 여덟 명이 사건 초기에 박근혜 대통령 파면시켜야 된다고 생각한 사람이 한 다섯 명, 안 된다, 살려야 된다 세 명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박근혜 대통령 살려야 된다고 했던 세 명이 포기해버리고 팔 대 영으로 one side하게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었다는 거죠. 저도 그때 케이비에스에 있었기 때문에 정치부라든지 이런 보고사항을 소문으로 이렇게 듣고 어떤 이야기가 나왔었냐.
기각된다. 기각된다는 이야기가 많았었어요. 그런데 왜 박근혜 대통령 살려야 된다고 했던 세 명이 팔 대 영으로 의견을 모아줬느냐? 바로 광화문이 좌파 촛불 집회에 장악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광화문 누가 잡고 있습니까? 애국 국민이 잡고 있죠. 광화문 집회가 일 년 내내 불이 꺼지지 않고 핵발전소처럼 저렇게 활활 타오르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바로 그 집회를 주도하시는 대국본, 또 전광훈 목사님, 주옥순 대표님, 홍철기 대표님, 신혜식 대표님, 이런 분들이 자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전광훈 목사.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 안에 있는 지금 현재 허민 기자의 말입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지금도 오 대 삼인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윤, 저 윤석열 대통령을 살려야 된다는 세 명의 헌법재판관, 저는 대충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세 명이 용기를 잃지 않도록 계속 주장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여기에 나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압니다. 벌써!
광화문에 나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삼월 일일 광화문 집회에도 우리 유관순 열사의 삼일 운동처럼 모든 국민이 광화문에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벌써!
구호 한번 할까요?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즉시 석방!
즉시 석방!
즉시 석방!
즉시 석방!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헌법을 지켜냅시다!